2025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이 오늘 연길시 전민건강체육중심 경기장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호가복, 주인대 상무위원회 주임 최홍성이 시상식에 참석해 축구 팬들과 함께 이 영광스러운 시각을 증견했습니다. 연길시 전민건강체육중심 경기장은 분위기가 뜨거웠습니다. 오후 2시 심판의 호루라기가 울리면서 이번 축구 연맹전의 마지막 경기가 정식으로 시작됐는데 연길시 대표팀과 화룡시 대표팀이 치열한 대결을 펼쳤습니다. 경기장에서 쌍방 선수들은 공방을 주고받으면서 앙양된 투지를 보였는 바 정체로운 순간이 펼쳐질 때마다 관중석에서는 열렬한 박수갈채가 터져나왔습니다. 치열한 경기 끝에 연길시 대표팀이 2대 0으로 화룡시 대표팀을 눌렀습니다. 그전 경기의 승점 순위와 결부해 연길시 대표팀이 최종 연맹전 우승을 따냄으로써 이번 축구 연맹전의 원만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어 열린 시상식에서 호가복이 연길시 대표팀의 우승 상배를 수여했습니다. 연변 축구 명장 김광주, 장연모, 백승호, 연변 용정 축구팀 감독 이기형, 연변 용정 축구팀 코치 허파, 연변 축구팬협회 회장 고원철이 각기 준우승과 3등 상배, 우수 경기구상, 득점왕, 공평경기상, 우수 축구팬 조직상을 시상했습니다. 묵직한 상배를 받은 선수들은 환호하며 경축했습니다. 관중석에서도 박수소리와 함성이 터져나와 현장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번 축구연맹전은 주체육국, 각 현시 정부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전주 8개 현시에서 각기 1개 팀을 조직해 경기에 참가했습니다. 올해 9월에 개막한 이래 경기는 루게로 7라운드 28게임의 다채로운 대결을 펼쳤는데 경기마다 심금을 울리고 다채로웠습니다. 경기장에서 선수들은 열심히 뛰고 공방을 주고받으면서 불굴의 투지와 용왕매진의 분투 정신을 생동하게 해석해 연변 여러 민족 아들, 딸들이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의진취하는 정신 풍모를 보여줬습니다. 경기 기간에 각 현시, 각 관련 부문은 긴밀히 협력해 경기 플러스 문장을 알신들여 엮으면서 상업, 관광, 문화, 체육 융합 발전을 힘써 주동했습니다. 여러 농특산물 전시 판매, 무형문화재 종목 전시 공연 등 특색 활동을 펼치고 축구 따라 연변 관광 주제 우대 정책 및 관련 관광 노선을 내놓아 아름다운 연변의 생태의 미, 인문의 미, 발전의 미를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바 전국 각지의 축구팬 관광객들이 연변을 찾아 경기 인기를 문화관광 소비로 전화시켰습니다. 연변 축구연맹전은 단순한 체육 경기를 벗어나 지방 특색을 과시하고 문화관광 소비를 견인하며 경제 발전에 조력하는 아름다운 명함으로 됐습니다. 주급 관련 지도 일꾼, 주직소 관련 부문 주요 책임자, 각 현시 당위 또는 정부의 주요 책임자, 관련 금융기구 책임자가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2025 길림은행 연변 조현시 축구연맹전이 오늘 막을 내렸습니다. 연길팀이 7연승의 절대적 우세로 우승컵을 안아갔고 영정팀과 왕청팀이 각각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제7라운드 세 경기가 오전에 먼저 시작됐습니다. 2위 굳히기에 들어간 용정팀은 홈에서 도나팀을 맞이했습니다. 경기 불과 4분 만에 선제골을 뽑아낸 용정팀은 전반전에 도합 4골 넣으며 일찌감치 승리를 확정지었고 최종 5대2 대승으로 당당히 준우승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가장 주목받던 왕청팀 대 훈춘팀 경기에서는 홈팀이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전 다소 이른 시간에 훈춘팀이 선제골을 뽑아냈고 왕청팀은 동점골을 뽑아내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까지 동점골은 나오지 않았고 훈춘팀이 승리하나 싶었지만 경기 막바지 시간에 주심은 비디오 판독을 통해 왕청팀의 페널티킥 기회를 주었고 결국 왕청팀은 이 페널티킥으로 동점골을 뽑으며 3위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다 잡은 오리를 놓친 훈춘팀은 4위의 성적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도문팀은 홈에서 2대0으로 안도팀을 이기며 5위의 성적으로 리그를 마감했습니다. 전반전에 뚫리지 않던 안도팀의 골문이 후반 42분경과 49분경에 연속 뚫렸습니다. 오후에 있은 마지막 경기에서는 연길팀이 2대0으로 화룡팀을 제압하고 7연승으로 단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반전에는 화룡팀이 완강한 수비와 골키퍼의 신들린 선방으로 골문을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후반 56분경 화룡팀 수비선에 치명적 실수가 나왔고 연길팀 31번 조진 선수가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곧이어 59분경에 김흥도 선수가 중거리 슛으로 추가골까지 넣으면서 경기는 2대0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로써 연길팀이 7차례 경기를 모두 이기면서 우승을 거머쥐었고 연길팀의 정건우가 득점왕을 획득했습니다.
我觉得这个赛事得多办，因为是延边是足球之乡嘛，所以这种赛事得多办。然后我也希望延边足球更往上一步，更高的发展，往上走。然后也感谢下雪天观众，下雪天也看我们踢球，也感谢我们这帮兄弟们同甘共苦，一起赢得这个冠军，我很荣幸。
2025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 연맹전이 19일 환호성 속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전주 8개 현시의 대표팀은 7라운드 28개의 치열한 대결을 펼쳐 연변의 축구 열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연맹전 기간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은 고화질 중계차와 화면 분할 기술을 사용해 텔레비전 더하기 신매체 전파 행렬로 경기장의 격정을 제때 광범한 축구팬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광범한 축구팬들의 경기 관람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 이번 2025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보도에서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은 경기 특징과 축구팬들의 수요에 근거해 텔레비전 더하기 신매체 행렬을 통해 경기를 생방송했습니다. 특히 고화질 중계차를 사용해 중점 경기를 생방송함으로써 직접 현장에 올 수 없는 축구팬들이 경기장의 다채로운 순간을 만끽하도록 했습니다.
联超赛事覆盖了全州8个县市，延边广播电视台投入了10架高清转播车和30位技术人员到现场，从画面制作到信号传输都是中甲级别的配置。可以说，这次的直播不仅仅是一次技术升级，更是一次地方赛事职业化转播的尝试。
연맹전 진행 과정에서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은 과감하게 혁신해 한 화면에 여러 경기 동시 중계 모식을 내움과 아울러 전반 플랫폼 행렬 전파 체계를 구축해 전반 과정에서 인터넷 생중계의 안정적인 전송을 보장했습니다. 또 인민넷, 신화사, 길림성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주당위 인터넷 안전 및 정보화 위원회 판공실 및 주직속 매체, 그리고 각 현시 융합매체 중심 등 신매체 플랫폼의 여러 경로로 신호를 발송해 활동 전파 효능을 극대화하고 브랜드와 내용의 영향력을 확대했으며 다양한 수용자들의 경기 관람 수요를 만족시켰습니다.
延边州县市足球联赛直播最核心的亮点就是我们推出的一屏多场、点选即看的模式。联赛每一轮都有3到4场比赛的同时开赛，网友点击对应场次就能快速切换，既不用在多个链接反复折腾，也提升了分享效率，真正实现了一站式观赛，大幅增强了用户的沉浸感和粘性。
통계에 따르면 2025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생방송 기간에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각 신매체 플랫폼의 루게 방송량은 약 110만 회에 달해 전민 경기 관람의 뜨거운 분위기를 조성함으로써 연변 축구의 활력과 매력이 더욱 널리 퍼지도록 했습니다. 일전 교육부는 제3진 전국대학교 황대년식 교원팀 건설시범 활동 인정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연변대학 습지 및 생태교원팀은 과학연구와 교육 분야에서의 탁월한 기여를 인정받아 전국대학교 황대년식 교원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교원팀은 연변대학과 중국과학원 동북지리 및 농업생태연구소의 전문가 41명으로 구성되었으며 연변대학 부교장 주위홍 교수가 책임자를 맡았습니다. 20여 년간 이 팀은 장백산 지역과 두만강 유역의 습지 생태계를 연구하고 일련의 과학연구 성과를 내 변강의 생태 장벽 건설과 녹색 발전에 조력했습니다. 제1진 길림성 본과대학 우수인재 양성교회 실천교수 기지의 하나로서 이 팀이 건설한 실천교수 기지는 정부, 산업, 학교, 과학연구기구, 사용호 일체화 융합 육성 모식을 실현해 뚜렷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教学中，我们打造红色基因、绿色使命的育人特色。一门国家一流虚拟仿真真实实验课已服务超600人次，还指导学生斩获国家级竞赛奖12项，省级奖45项。科研上，团队在研项目50项，在 Nature 子刊等高水平期刊发表论文169篇，荣获省部级奖项10项。
다년간 이 팀은 과학연구 혁신 및 인재양성 융합발전 특색을 형성했으며 국가 생태 문명 건설 및 일대일로 수요를 둘러싸고 과학연구 혁신 더하기 사회실천 더하기 국제시야 우수 인재 육성 체계를 구축해 변강의 생태 보호와 교육사업에 많은 우수 졸업생들을 보내줬습니다.
本团队采用国际前沿的科研思维，从地理学、生态学、环境科学多重角度积极投身教育教学和科学研究事业，培养出大批爱党爱国、具有扎实基础与开阔视野的高层次创新人才，为助力民族边疆地区生态文明建设和社会经济发展做出了突出贡献。
교원팀은 동북아 생태안전 수요를 지향해 다국 습지 생태 감측, 평가에 초점을 맞추고 길림성 연합중점실험실, 진대하 원사사업소 등 플랫폼에 의탁해 국내외 대학교와 공동 육성 기제를 건설하면서 선으로 과학기술부 국가중점 연구개발계획, 국가자연과학기금 등 대상 37개를 주관해 우리나라의 습지 및 생태 연구가 앞자리에 서도록 추동했습니다.
延边大学湿地与生态教师团队将以黄大年同志为榜样，教书育人，敢为人先，不断在湿地生态保护与恢复以及生态文明建设等方面取得突破性进展，坚持为党育人、为国育才的初心使命，为边疆生态安全与人才培养不懈奋斗。
我们始终以黄大年同志心有大我、至诚报国的精神为指引，聚焦国家生态安全与区域发展的重大需求，坚持科教融合，服务社会。未来，我们将进一步强化师德师风的建设，持续为国家生态文明建设与高质量发展贡献力量。
화룡시 서성진 어랑촌에는 높이 22m의 기념비가 우뚝 솟아있습니다. 기념비는 1957년에 처음 세워졌고 1981년에 재건됐으며 정면에는 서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단순한 비석이 아니라 역사의 증견자이기도 합니다. 92년 전 13명의 항일 용사들은 이곳에서 비로소 근거지를 사수해 정사의 길이 빛날 동북 항일 연군 투쟁에 빛나는 한 페이지를 썼습니다.
1933년 2월 11일 일제는 360여 명을 규합해 연합토벌대를 구성한 후 어랑촌 항일 요격 근거지를 기습했습니다. 항일 근거지를 보위하고 현위 기관과 마을 백성들을 안전하게 전이시키기 위해 중공 화룡 현위서기 최상동, 요격대 중대장 김세 등은 요격대원들을 거느리고 용감하게 반격했습니다. 6시간 남짓한 치열한 격전 끝에 9명이 장렬하게 희생되고 4명만 포위를 돌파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랑촌 13용사의 영웅 이야기입니다.
月亮村战斗距今已经90多年了，可以说，这场战斗啊，是这个我党领导的抗日武装第一次与日军啊正规部队啊日伪军警进行这个大范围的这个正面作战，以13名这个 <clears throat> 游击队员与这个日伪军警360多人进行了长达6个小时的战斗，敢于抗敌啊，这是一种体现了中华民族的不屈不挠的这个宁死不屈的精神。
어랑촌 전투는 동만 특유에 대한 일본 침략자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지연시켰을 뿐만 아니라 세 가지 최초의 특징으로 인해 동북 항일연군 사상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전투가 됐습니다. 동북 항일연군이라는 책에 수록된 40개 전형적인 전투 가운데서 어랑촌 전투는 1위를 차지합니다. 이 책의 저자 중 한 명인 공령파는 시간적 요소를 제외하고도 위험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맞서 싸우며 적은 병력으로 많은 병력의 적들을 막아내고 약한 역량으로 강적을 타격하며 비교적 영활한 전술을 구사한 등의 특징이 있는데, 이는 요격대 건설 초기에 특히 드문 전형적인 대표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90여 년이 지나 봉화는 꺼졌지만 영웅 정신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어랑촌 13용사는 선열로 민족 자강의 신념을 불어넣었고 생명으로 영원히 빛바래지 않는 항전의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대대손손 소중한 정신적 유산으로 남겨져 영원히 고갈되지 않는 정신적 동력으로 되고 있습니다.